1796년 화성을 축성하고 규장각을 세워 조선을 중흥기로 이끈 성군, 정조, 그는 개혁의 화신이자 실학자들을 등용해 무너져가던 조선을 다시 일으켜 세운 군주였습니다. 그러나 그 위대한 군왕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1800년 6월 28일, 몸이 약간 불편하다 던 정조는 단 15일 만에 급서하고 맙니다. 나이 고작 49이었습니다. 기록에는 더위에 의한 장질부사, 오늘날의 장티푸스였다고 되어 있지만 정조의 갑작스런 죽음엔 이상한 점이 많았습니다. 병의 경과도 비정상적이었고 약을 처방한 홍윤성의 약방문은 지금까지도 전해지지 않습니다. 정조가 임종 직전까지 기록하던 어제의 문서도 단절되고 말았지요. 그런데 정조의 죽음 직후 실세가 된 인물, 바로 김조순과 순조의 외척 세력, 그들은 정조 사후 개혁 세력을 숙청하고 정조의 비서 역할을 하던 정약용까지 귀양을 보냅니다. 마치 준비된 시나리오처럼 노론의 숙적 정조가 사라진 날, 조선의 개혁도 함께 끝났다는 말이 있을 정도죠. 더 무서운 건 정조의 죽음을 조사한 일본의 도쿄대학 역사학자 우치다 겐지조차 정조는 자연사로 보기 어렵다 며 타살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사실입니다. 정조가 꿈꿨던 조선의 르네상스, 그 찬란한 빛은 그렇게 단 15일 만에 꺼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